하 HunToy입니다. 오늘은 포켓몬카드 한국 대 미국 배틀 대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일하게 포켓몬카드 이십오 주년 기념팩으로 준비했습니다. 한글판 같은 경우는 promo 카드가 promo팩에만 나오기 때문에 promo팩 네 팩 준비했고요. 미국판 같은 경우는 promo 카드가 랜덤으로 나옵니다. 동일한 조건으로 열 팩씩 까보겠습니다. 한국 대 미국 지금부터 뽑기 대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카드가 나올지 기대가 되네요. 먼저 한글판 갑니다. 애니버서리 컬렉션입니다. 펄기아, 코스모움, 박사의 연구, 피카츄, 전기에너지, 피카츄 홀로, 피카츄 홀로 일단 나왔고요. 미국판 갑니다. 미국판은 promo 카드도 나올 수 있습니다. 가이오가, 제르네아스, 루기아. 동일하게 피카츄 홀로 카드 떴네요. 현재까지 동점입니다. 똑같은 카드 하나씩 뽑아냅니다. 자, 이번에 promo팩 까보겠습니다. 구겨지면 안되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까보겠습니다. 자, 뭐가 나올까요? 리자몽이 나오면 대박이죠. 쓰리, 투, 원. 빛나는 잉어킹! 나쁘지 않습니다. Not bad. 일 호치죠. 황금 잉어입니다. 굉장히 비쌉니다. 일단은 좋은 카드 떴고요. 자, 미국 거 갑니다. 미국 제가 지난 영상에서 리자몽을 뽑았었죠. 가이오가 또 나왔네요. 이벨타르입니다. 한카리아스 레벨 X입니다. 박사의 연구. 굉장히 예쁘네요. 막상막합니다. 한글판 갑니다. 칠색조, 루나라, 솔가레오, 뮤, 불에너지. 미국판 갑니다.
코스모, 코스모그 떴습니다. 생일 피카츄 떴네요. 그리고 뒤에 뮤. 대박 카드죠. 요것도 인기가 굉장히 많습니다. 피카츄 굉장히 귀엽죠. 자, 케이크를 올려놓고 지금 생일 축하를 하고 있습니다. 대박. 생일 축하 피카츄, 생축 피카츄. 대박 카드. 다시 갑니다. 한글판. 뮤가 뜨면 대박이죠. 뮤. 뮤 울트라 레어 뜨면은 거의 한글판 이길 수 있습니다. 피카츄 V 떴습니다. 뛰어댕기는 피카츄. 미국판. 코스모, 코스모그, 디아루가, 자시안 V. 자시안 V도 나쁘지 않죠. 이번에는 promo 팩 까보겠습니다. 리자몽을 뽑아야 됩니다. 자, 갑니다. 쓰리, 투, 원. 제르네아스 이엑스입니다. 전설의 pokemon이죠. 나쁘지 않습니다. 미국판. 그란돈, 레시라무, 제크로무, 루나라. 꽝이네요. 한글판 갑니다. 제르네아스, 루기아, 이벨타르, 크란톤, 초에너지. 미국판 갑니다. 둘 다 꽝이었고요. 가요가, 디아루가 떴습니다. 로켓츠 어드민, 로켓단 프로모 카드, 그리고 뮤. 프로모 카드 굉장히 잘 나오네요. 로켓단. 한글판 갑니다.
코스모, 레시라무, 피카츄 홀로, 디아루가, 풀에너지, 피카츄 홀로 두 장째, 미국판, 코스모, 가이오가, 제르네아스 뒤에 반짝이 떴습니다. 슈퍼 레어네요. 박사의 연구, 박사의 연구 슈퍼 레어. 한글판, 루나라, 펄기아, 박사의 연구, 강철에너지, 파도타기 피카츄, 파피, 영문판, 코스모, 가이오가, 제르네아스, 박사의 연구, 꽝. 한글판 떴습니다. V 유니온 카드, 피카츄 V 유니온 떴습니다. 피카츄 V 유니온 네 장 합체할 수 있는 카드 떴습니다. 영문판, 제르네아스, 칠색조, 펄기아, 서핑하는 피카츄 브이맥스입니다. 파도타기 피카츄 브이맥스. 브이맥스 카드 처음으로 나오네요. 한글판 프로모팩 갑니다. 쓰리, 투, 원, 뮤츠 이엑스입니다. 멋지네요. 한글판 더 가도록 하겠습니다. 한글판 지금 세 팩 남았기 때문에 한글판은 좀 많이 까도록 하겠습니다. 한글판은 프로모팩까지 준비했기 때문에 좀 많습니다. 솔가레오, 그란돈, 꽝, 제르네아스, 가이오가, 뮤, 제크로무, 물에너지. 자, 이제 두 팩, 한 팩입니다. 자, 한글판은 promo 카드가 promo 팩에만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제가 promo 팩 네 팩을 더 추가로 했기 때문에 좀 많습니다. 레시라무, 루기아, 이벨타르, 전기에너지, 마지막 공피 떴습니다. 한글판 promo 카드 팩 한 팩 남았고요. 이제 영문판 남았습니다. 영문판 먼저 까보겠습니다. 디아루가, 코스모그, 이벨타르, 자시안 V. 마지막 promo 팩입니다. 한글판 갑니다. 쓰리, 투, 원. 레시라무 super rare 버전 떴습니다. 풀 일러스트 멋집니다. 제가 봤을 때 한글판이 조금 이긴 것 같습니다. 사실 영문판은 promo 카드가 랜덤으로 나오기 때문에 몇 장이 나올지 모릅니다. 근데 세 장밖에 안 나왔기 때문에 한글판이 이긴 것 같네요. 한글판 승! 끝!